내가 77.77%로 당선이 됐고 개딸들을 비롯해서 지지세가 더 확장이 되고 있는데 나보고 그만두라고? 지금 사법 리스크는 만들어진 조작된 사법 리스크다. 나는 잘못된 거 하나도 없다. 민주당 이상민, 미스터 쓴소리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이재명 사퇴 안 하면은 당이 쪼개진다. 이런 얘기는 여러 차례 얘기를 합니다만은 지금 이른바 친명과 <clears throat> 비명 갈등의 골이 얼마나 깊은 상황인지, 지금 상황에서 계속 이 대표의 이재명의 사퇴만이 민주당을 살릴 수 있다라고 몇 안 되는 비명 중에서도 이렇게 대놓고 얘기하는 사람은 또 많지가 않습니다. 이상민 의원은 5선 중진인데요. 5선 의원이 이재명이 사퇴하지 않으면 당이 쪼개질 수 있다고 이재명의 취임 1주년을 맞이해서 이렇게 <clears throat> 쓴소리를 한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재명이 물러나야 분당도 막을 수 있다. 개딸들은 이재명이 거느리고 있는 지지 기반인데 그런 일그러진 팬덤, 개딸과 같은 그런 극렬 강성 지지층을 일그러진 팬덤이라고 표현을 했네요. 일그러진 팬덤이 민주당이 그대로 있는 한 같이 하기는 어렵다는 생각을 가진 의원들이 적지 않다. 이상민 의원은 지난달에 유쾌한 결별이라는 얘기를 했죠. 결별에 뭐 유쾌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비유적으로 유쾌한 결별이라는 얘기로 분당 가능성을 시사했는데, 이렇게 가만히 안 두고 당 지도로부터 엄중 경고를 받았죠. 왜? 해당 행위다라고 엄중 경고를 받았는데 이 엄중 경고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분당 가능성을 지금 거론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이재명이 물러나야 비대위를 하든 뭐를 하든 하는데 안 물러나겠다고 한다. 저렇게 이재명이 버티고 있으면 자신의 거취를 결정할 의원들이 속출할 것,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야, 이재명이 절대 내려오지 않겠다라고 하면 자기가 살 길을 찾겠다라고 해서 분당 당을 나오거나 제3의 길을 걸을 의원들이 지금 적지 않다 하는 얘기입니다. 네. 지금 이상민 의원 말고 뭐 이원욱 의원 이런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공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체제로 총선을 치르는 것은 이미 불가능해졌다. 찬바람이 불기 전에 사퇴해야 당도 살고 이재명도 살 수 있다. 그런데 이재명 측은 어떻습니까? 천만의 말씀이란 얘기를 하죠. 천만의 말씀. 사퇴 후 비대위 가능성에 관련해서 이재명은 내가 78%의 압도적 지지로 당대표가 됐고 지금도 그 지지는 더 강화되고 있다며 사퇴할 뜻이 전혀 없다는 것을 방송을 통해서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내가 77.77%로 당선이 됐고 그 뒤에 개딸들을 비롯해서 지지세가 더 확장이 되고 있는데 나보고 그만두라고. 예, 그러고 지금 사법 리스크는 만들어진 조작된 사법 리스크다. 나는 잘못된 거 하나도 없다. 김문기도 모르고 나는 안면 인식 장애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내가 잘 알아보지 못한 것뿐이지 내가 속인 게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선거법 위반도 나는 결백하고, 예, 정치자금법 위반도 결백하고 쌍방울의 대북송금도 나는 김성태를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모든 것을 다 지금, 예, 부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나는 저거는 야당 탄압이자 야당 대표의 정치 보복이다 하는 얘기를, 예, 누차 강조를 하는데 글쎄요, 그거를 지금 수긍하는 사람들, 개딸들 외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수긍을 할까? 뭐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네. 이재명은 내년 총선 끝나고 갈 예정이네요. 정원철님. 김정은이 부하들한테 뭘 바래요? 간첩들 오염수 말고 간첩들 처리해야지. 어찌 하려고요? 정상윤님. 상민아 자수하고 우파 가자. 최영수님이 우파로 전향해서 국민의힘으로 들어오자는 얘기죠. 최영수님. 예, 깜빡이신 분께서 지금 바로 좋아요 꾹 관심과 사랑. 예, 우리 박경려 또 경화스페너님이, 예, 지금 방송 마치고 이제 휙, 예, 나가지 마시고 좋아요는 제대로 켜져 있는지, 예, 구독은 설정이 제대로 돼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부탁이 있었습니다. 네, 나가님 필승. 선관위를 저대로 두고는 내년 총선 희망이 절대 없습니다. 부정선거 막을 대안이 있는지 국민들 또 부방대가 막아야 하나요? 예, 그렇군요. 이번 달 구속시켜야 합니다. 우리 정상윤님, 네, 퍼피엔님. 좋습니다. 오늘 이슈 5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비 오는 월요일입니다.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촉촉히 비가 졌는데 또 태풍이 밑에서부터 쳐 밀고 올라온다는 그런 소식에 반갑지 않은 소식이지만 이번 태풍이 혹시 세력을 키운다 하더라도 우리 잘 대처해서 재산상의 피해라든가 인명피해 한 분도 인명피해를 당한 일이 없도록 잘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